따뜻한 위로와
따뜻한 기도.
따뜻한 찬양이 있는
모닥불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 우, 반갑습니다.
네, 우리 새로운 분 오셨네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네, 청소년교회 교사와 또 찬양팀을 하고 있는 김남현이라고 합니다.
네,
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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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새로운 분 오셨는데 우리 기도 제목도 한번 계속 소개해 주시죠.
네,
네.
중2 친구가 코로나가 빨리 끝나서 어디든 갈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 제목을
네.
아멘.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중1 친구께서 하나님 죄인 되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또
아멘,
아멘,
했네요.
아멘.
아멘,
아멘. 또 다른 중2 친구가 하나님 항상 제 옆에 있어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와, 아멘.
아멘입니다.
네. 그리고 이번엔 중2 친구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
와,
아멘.
제목을 주었습니다.
아멘.
우리 중학생들 그 기도의 퀄리티가 그죠?
네, 엄청납니다, 진짜.
높습니다. 상당히 높습니다.
역시 대단한 것 같습니다.
와, 진짜.
전 중1 때 이런 거 상상도 못했습니다.
네.
<laughs> 그죠?
<laughs>
<laughs>
기도 제목이 없었죠, 중1 때 저희 때는.
예, 기도 제목 자체가 없었습니다.
네, 미래가 밝습니다.
예.
네, 우리 하여튼 좀 코로나 얘기도 나왔는데 코로나 때문에 못했던 일들이 많잖아요, 그죠?
네. 아, 너무 많죠.
아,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코로나가 끝나면 제일 하고 싶은 일이 뭐가 있는지 우리 한번 이건 돌아가면서 한번 얘기해 볼까요?
아.
아, 예.
네?
네.
코로나가 끝나면 마스크를 꼭 벗고 살고 싶습니다.
아. <laughs> 어.
<laughs>
<laughs>
마스크.
마스크 너무 힘듭니다. 지금도 적응이 안 돼서 잘 안 쓰고 나갈 때가 있어요.
그렇죠.
<laughs>
그래서 집을 다시 들어가는 경우가 굉장히
그렇죠,
아.
많은데, 아, 마스크 꼭 벗고 싶습니다.
그렇죠.
<laughs>
네.
네, 그죠. 마스크 다 벗고 싶을 것 같아요.
네.
저는 두 가지인데 하나는 편하게 뷔페를 가고 싶고, <laughs>
아. <laughs>
아, 맞습니다.
뷔페를 못 가요.
결혼식 때 뷔페를 못 먹게 해가지고
아.
그거 진짜 치명적입니다.
<laughs>
치명적입니다, 진짜.
네, 뷔페를 못 간다는 건 정말 치명적이기
네.
<laughs>
때문에 뷔페를 편안하게 안전하게 좀 갔다 오고 싶고, 하나는 제가 그 아이들 그 남자아이들 오면은 좀 안아주고 뭐 이런 거 많이 했었는데 좀 안아주고 싶어요.
<laughs> 아. 네. 아.
진짜 안아주고 싶고 좀 기도도 이렇게 안 끌어안고 좀 이렇게 하고 싶고, 예, 그런데 하여튼 뭐 전 두 가지입니다.
우와.
뷔페 가는 거랑 이제 안아주는 거 이렇게 두 가지고.
와.
네,
저는 또 교회 동생들과 또 친구들과 교회 성도님들과 같이 이렇게 여행을 가고 싶습니다. 네, 네, 자유롭게 가고 싶습니다.
여행. <laughs> 어디로 제일 가고 싶으세요?
<laughs>
저희 뭐 더세움 캠핑장이라든지 아니면 바다라든지 여름에 계곡을 이번에 같이 못 갔어요. 너무 아쉽습니다.
아쉽습니다.
<laughs>
네, 빨리 끝나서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우리 하나멘토님은 뭐 하고 싶으세요?
아, 네. 저는 수련회.
역시 다르시죠.
<laughs> 저희 청소년 친구들이랑 좀 기도하러 좀 자주 좀 다니고 싶고, 네, 좀
어허.
어.
수련회도 좀 길게 막 좀 진하게 하고 싶은데, 네, 저희 친구들 이렇게 만나서 얘기 들어보면은 막 속에서 하고 싶은 이야기가 되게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좀 그런 얘기도 좀 하고, 네, 뭐 캠프파이어도 하고, 진짜 기도도 아까 웅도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막 뜨겁게 좀 끌어안고 기도하고 싶고, 네, 수련회 너무 자주 많이 하고 싶습니다.
그렇죠. 네, 네. 네, 좋습니다. 하여튼 뭐 밤새 좀 아이들이랑 좀 한 공간에서 얘기도 하고 이렇게 좀 놀고 싶은데, 하여튼 코로나 끝나면은 저희 예약해놓고 한번 바로
네, 네. 아, 네.
좋습니다.
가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laughs> 네.
이어서 여기 뭐 하나님에 대한 기도 제목들이 많이 있었는데, 하나님 사랑해 주세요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어.
네.
우리 이 시간에는 좀 하나님 사랑을 좀 한마디로 좀 표현을 하고 왜 그렇게 표현했는지 이걸 좀 나눠주면 어떨까 싶습니다.
어.
네.
요거는 요쪽부터 돌까요? 이렇게 하나 집사님부터 이렇게.
네. 하나님의 사랑. 저는 제 삶에서 경험한 하나님은 위로.
위로.
예, 위로. 예, 위로. 왜냐면은 저는 이제 좀 저희 집 분위기가 되게 뭐 부모님 많이 싸우시고 뭐 되게 좀 힘들었어요. 항상 어릴 때부터. 그래서 저는 이제 교회 지체들이 저에게 위로하고 격려하고 그런 것이 엄청나게 저한테 되게 힘이 되더라고요. 그 지체가 위로할 때 꼭 하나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시는 것 같고, 네, 좀 그럴 때마다 되게 하나님께서 아, 나를 붙들고 계시는구나 그런 거를 많이 느꼈거든요. 좀 위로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 사랑이 좀 요 기도 제목 적은 친구에게도 좀 그렇게 흘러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네, 우리 소개 한번 해주시죠.
저는 하나님의 사랑은 한결같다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와,
한결같다.
네.
아멘.
뭐 제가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막 듬뿍 누리고 있을 때나 제가 하나님을 살짝 등지고 있을 때나 항상 하나님께서 한결같이 사랑을 부어주셨던 것 같습니다.
네.
아멘. 아멘.
그러니까 감정적으로 아이들이 특히나 우리 청소년들 이렇게 많이 흔들릴 때나 어려울 때는 하나님 나 사랑하나 이런 생각 많이 하는데, 여전히 한결같이 하나님 사랑하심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저는 한마디로 빛이라고 하고 싶습니다. 빛. 그러니까 제가 좀 절망 속에서, 어두움 속에서 아, 이렇게 살아갈 수 있겠나 싶을 때 한 줄기 빛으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좀 비춰주셔서 삶이 완전히 바뀌었던 것 같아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그 사랑, 저는 빛으로 한번 표현해봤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승수 멘토님은 어떠신가요?
하나님의 사랑은 물음표.
오.
오, 뭐죠?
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아, 이해가 되지 않는다.
아.
어떤 의미에서 그렇죠?
하나님의 사랑,
아.
나 같은 걸 어떻게 사랑하시나 이런 생각으로 시작했거든요, 사실.
아. 아.
참 처음에 이해가 잘 안 됐어요. 하나님의 그 사랑이 너무 커서 이해가 좀 안 됐던 것 같긴 합니다. 사실은 내가 어떤 내 수준으로 생각할 수 없는 수준의 사랑을 주시지 않았나? 그래서 물음표.
아멘.
맞는 것 같습니다. 공감이 됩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 네, 그 사랑을 이 기도 제목 나눈 친구가 꼭 좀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어서 고등학생들이 또 기도 제목 나눠줬는데요.
아멘.
한번 또 소개해 주시죠.
네, 저희 고1 친구가 학업에 더 관심을 가지고 공부 열심히 하는 내가 됐으면 좋겠고 삶에서 하나님 사랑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했습니다.
네, 아멘.
아멘.
네, 그리고 저희 고2 친구는 공모전 참여한 것 잘 되도록 이라고 기도 제목을 주셨네요.
아멘.
아멘.
그리고 고3 친구가 하나님 없는 삶에 익숙해지지 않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 제목을 주셨습니다.
아멘.
아멘.
네. 지난 시간에도 이제 삶에서 하나님과의 만남 이런 것들 좀 얘기했었는데 이런 얘기를 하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요즘 일상 속에서 느끼는 하나님의 이제 동행하심, 함께하심, 하나님의 사랑 이런 것들을 좀 이야기해주면 우리 친구들도 좀 공감도 하고 아, 이런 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구나 좀 느낄 것 같아요.
음. 음.
이런 거는 우리 또 이하나 멘토님께서 네, 한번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laughs> 네. 네. 우리가 그 일상 속에서 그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아무리 진짜 기도 너무 중요한데 이렇게 기도하고 또 삶은 따로고 이러면은 그 우리의 삶을 보고 누구라도 하나님 살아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없잖아요. 예, 그래서 참 일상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참 중요한데 일상 속에서 그 하나님과 함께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려면은 제가 전에도 나눴지만 훈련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게 저절로 되지는 않더라고요. 왜냐하면 우리가 안에 굉장히 좀 그 죄악된 그런 본성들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진짜 쳐서 복종시키고 훈련하지 않으면 그게 쉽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특별히 저는 이제 한 가지를 나누자면은 큐티.
네, 큐티 하나님 말씀 나누는 묵상하는 거. 네, 저희가 청소년 교회에서 저희는 이제 청소년 매일 성경을 여러 버전으로 같이 이제 책 사서 같이 큐티하고 또 글을 올리고 묵상하고 올리고 또 같이 아멘으로 화답하고, 네, 그런 것들을 하고 있어요. 근데 참 신기한 게 큐티 하루하루 할 때마다 어떻게 그날 그 전날 어떤 일이 있었으면은 그 다음 날 이제 아침에 큐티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위로를 주시고 또 지금 시대가 여러 가지 어려운 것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런데 큐티 내용이 또 그 시대에 대한 내용을 또 담고 있고, 그래서 저는 최근에 큐티를 하면서 좀 되게 많이 놀랐어요.
네.
예, 실제로 경험한 거고 다 같이 하고 있지만, 그래서 참 지금 시대가 많이 또 어렵고 답답한 부분들도 많고 그렇지만 말씀이 정말 엄청나게 위로가 되고 능력이 되고 소망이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그 힘과 용기를 말씀을 통해서 많이 얻게 되고, 또 그런 용기를 얻으니까 하루하루 이제 일상을 살아갈 때 되게 감사하면서 불평 낼 거 이제 더 감사하면서 살아갈 수 있고, 네, 지체를 보면서 짜증내고 또 불평할 수 있는 거를 그 지체를 위해서 더 기도할 수 있고, 그런 은혜의 자리로 살아갈 수 있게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일상을 하나님 나라로 살아가기 위해서 큐티가 정말 하나님 말씀 통해서 하나님 만나는 게 필요하고 이게 훈련이 되어야 된다. 네, 값진 믿음의 훈련, 네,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여튼 매일의 삶이 정말 말씀 앞에 살아가는 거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듣는 것들, 뭐 보는 것들 사실 말씀 외에 다른 거 많이 보잖아요.
아멘. 네.
그거보다는 말씀으로 좀 채우고 그래야 그 가운데 정말 하나님의 일하심들을 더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멘.
하여튼 우리 큐티 추천하니까 여러분 열심히 <laughs> 하시면 좋을 것 같고, 혼자는 또 쉽지가 않아요. 같이 할 때 또 힘이 되고 그러니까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멘.
네, 끝으로 방송 보고 있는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한마디씩 나누고 오늘 방송 기도하며 또 찬양하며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저희가 나눴던 이야기들이 참 많이 있는데 이제는 좀 댓글이나 여러분들께서 그 말씀들, 그 이야기들 속에서 좀 실제로 살아가 보고 적용해 보시고 누리는 하나님의 은혜들 그리고 좀 하나님의 인도하심들을 같이 나눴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그런 게 있으면은 댓글로 나눠주시면 저희도 같이 힘을 낼 수 있을 것 같고, 저희도 계속해서 나눠드릴 테니 뭐 혼자가 아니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같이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네, 저는 오늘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단어가 계속 좀 맴도는 것 같은데 우리 시청자분들도 또 우리 모두가 또 하나님의 사랑을 하루하루 또 누리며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네.
아멘.
저는 오늘 교회의 소중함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어요. 우리 공동체 지체들과 이렇게 나누면서 참 많은 사람들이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또 힘겨워하고 또 그렇지만 결국에는 우리 사모님 나눠주신 것처럼 영원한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고 또 결국 교회가 있는 민족은 하나님께서 붙드시고, 네, 그래서 지금 어려운 시대 가운데 우리가 우리 교회 지체를 더 사랑하고, 네, 교회 지체를 위해 더 기도하고 또 그 교회 지체들 통해서 또 하나님의 사랑과 위로를 경험하는 우리 모든 시청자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중학생들, 고등학생들 많은 기도 제목 나눠줬는데요. 우리 또 이들 위해서, 청소년들 위해서, 또 방송 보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잠깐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특별히 코로나에 대해서도 기도 제목 나눠줬고요. 항상 하나님 사랑하고 동행해달라고 이런 기도 제목도 나눴었고, 특별히 학업 그리고 공부 그리고 하나님 사랑 잊지 않도록 했었고, 공모전에 참여했나 봐요. 이제 잘 되도록, 그리고 하나님 없는 삶에 익숙해지지 않도록. 각자 각자의 삶이 정말 다 다른 것 같아요. 똑같은 청소년으로 살아가지만, 똑같은 중학생이고 고등학생이지만 이렇게 다 다른 내용들로 살아가듯 아마 각자 각자가 다른 삶을 살아가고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모두가 다를지라도 여러분 가운데 임하는 하나님 여전히 변함없으시고 동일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은 넘치도록 지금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함께 한다는 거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위에서 잠깐 기도할 건데요. 같이 기도하는 마음으로 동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모든 기도 제목 위에서, 우리 모든 이들 위해서 제가 잠깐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을 더 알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사랑하시듯 우리 또한 하나님 더 사랑하기 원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 넘치고도 넘치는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가슴 절절히 느낄 수 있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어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 동행하심 더욱더 경험할 수 있도록 주께서 친밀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심을 늘 기억하며 하나님 없는 삶에 익숙해지지 않고 하나님께서 함께하심을 늘 익숙하게, 아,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 여전히 나를 붙들고 계시는구나, 여전히 나의 기도 들으시는구나, 그렇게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이들 될 수 있도록 우리 삶 가운데 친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청소년들 학업 때문에, 공부 때문에, 관계 때문에 어려워하고 힘들어하진 않습니까?
또 특별히 함께하는 지금 영상을 보는 모든 이들 각자 각자의 여러 환경들 속에서 다양한 기도의 간구들이 있을 줄로 압니다. 하나님, 그 모든 기도 제목들을 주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하시고 각자 각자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크신 계획들을 깨닫는, 그리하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이후에 힘들고 어려웠다 얘기하는 것보다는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셨음을, 하나님이 이렇게 나를 위로하셨음을 서로 더욱더 간증하고 나눌 수 있는 우리 모든 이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우리 오늘 계속 사랑에 대해서 나눴는데 오늘 또 찬양도 사랑 관련된 찬양이네요. 어떤 찬양이죠?
오늘 많이 좋아하는 찬양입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오. 와,
<laughs>
와,
아멘, 할렐루야.
그냥 제목만 들어도 은혜가 됩니다. 눈물이
네,
아멘.
벌써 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네, 그러면 우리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같이 찬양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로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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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 찬양에서 고백했던 그 하나님의 사랑이 정말 이 모든 이들에게, 모든 민족과 열방 가운데 계속 흘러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아무튼 오늘 하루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네, 평안한 밤 되시고 위로와 기도, 찬양이 있는 밤으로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세요.
안녕.
안녕.